늘어나는 노인 1인 가구, 고독사 위험. 오늘도 한 분이 홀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곁에 없이. 이것이 바로 우리 사회가 직면한 고독사의 현실입니다. 노인 1인 가구 고독사에 관한 기사가 끊임없이 나옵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렸던 추석 연휴에 보았던 이 기사는 마음을 씁쓸하게 했습니다. 노인 1인 가구 고독사 문제는 60대인 저의 입장에서 강 건너 불처럼 남의 일 같지만은 않습니다. 내 남편의 문제, 내 친구의 문제, 내 형제의 문제로 느껴집니다. 노인 1인 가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2024년 기준 전체 가구의 약 40%가 1인 가구랍니다. 게다가 지난해 전체 가구 중 65세 이상 독거노인 가구의 비중은 처음으로 10%대로 진입했고, 같은 기간 고독사 통계에서도 노인층의 비율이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10년 전과 비교하면 거의 2배 이상 증가한 수치라고 하니 한숨이 나옵니다. 이들 중 상당수는 배우자와 사별했거나 자녀들이 독립하면서 홀로 남게 된 분들입니다. 도시화와 핵가족화가 진행되면서 예전처럼 대가족이 함께 사는 모습은 이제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고독사. 이 말이 낯설게 느껴지시나요? 고독사란 홀로 사는 사람이 아무도 돌보는 이 없이 혼자 죽음을 맞이하고 사망 후에도 상당 기간 발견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발견까지 며칠이 걸릴까요? 통계에 따르면 평균 3일에서 일주일, 심한 경우 몇 달이 지나서야 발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2023년 한 해 동안 고독사로 추정되는 사망자는 3,000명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것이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누군가의 부모님, 이웃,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 자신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고독사는 왜 일어날까요? 원인은 무엇일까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첫째, 사회적 고립입니다. 은퇴 후 직장 동료와의 관계가 끊기고 오랜 친구들은 하나둘 세상을 떠나거나 건강이 악화됩니다. 자녀들은 바쁜 일상에 자주 연락하지 못합니다. 둘째, 경제적 어려움입니다. 많은 노인분들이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하기 어렵습니다. 병원비와 생활비 부담으로 사회활동조차 줄이게 됩니다. 셋째, 건강 문제입니다. 만성질환을 앓고 있지만 제대로 관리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작스러운 응급 상황이 발생해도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소외입니다. 스마트폰과 인터넷이 일상이 된 시대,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노인들은 점점 더 세상과 단절됩니다. 그럼 고독사의 경고 신호등은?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그분을 보면서 다음과 같은 신호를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우편함에 우편물이 며칠째 쌓여 있습니다. 현관 앞 신문이 그대로입니다. 평소 규칙적이던 생활 패턴이 사라졌습니다. 커튼이 며칠째 닫혀 있거나 불이 켜진 채로 있습니다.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이런 작은 신호들이 생명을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고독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다행히 우리 사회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독거노인 생활관리사를 파견하고 안전 확인 서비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지자체들은 IoT 기술을 활용한 독거노인 안전 돌봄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일정 시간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으면 자동으로 보호자나 복지사에게 알림이 갑니다. 복지부는 고독사 예방에 노인들이 나서도록 고독사 예방 게이트키퍼를 신설한다고 합니다. 복지부 노인 일자리 신규 직무로 선정되었습니다. 노인에게 일자리를 주어 노인들 1인 고독사를 막는다는 아이디어는 잘 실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회가 되면 고독사 예방 게이트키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싶네요. 이런 직무가 활성화된다면 노인들에게 일자리도 생기고 고독사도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민간에서도 노력이 이어집니다. 밑반찬 배달 봉사, 말벗 서비스, 정기적인 안부 전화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안부 우편 제도를 시행합니다. 우편 배달원이 매일 노인 가구를 방문해 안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제도적 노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웃과 지역사회의 관심입니다. 60대인 나 고독사가 두려워서 내 노후를 상상해 봅니다. 저는 올해 64세입니다. 61년생. 이제 연금 시작된 지 1년 남짓. 이 영상을 만들면서 고독사가 꼭 남의 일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10년, 20년 후 제 모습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먼저 친구들과의 관계를 다시 챙기기 시작하려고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수요일 저녁 7시. 고등학교 동창 넷이서 돌아가며 전화합니다. 안부릴레이라고 이름 붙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통화는 짧아도 괜찮습니다. 5분이면 충분합니다. 잘 지내. 어제 뭐 먹었어? 요즘 어디 아픈 데 없어?
그 드라마 봤어? OTT에서 임영웅 리사이틀 봤어? 이 짧은 대화가 서로의 안전망이 될 것입니다. 한 달에 한 번은 직접 만나는 것도 생각합니다. 한 달에 한 번이 힘들다면 석 달에 한 번, 6개월에 한 번. 그것도 힘들다면 영상통화라도. 식사를 함께 하거나 공원을 산책하거나 동네 목욕탕에 가거나 얼굴을 보며 대화하면 전화로는 알 수 없는 것들이 보입니다. 살이 빠졌는지, 얼굴색이 안 좋은지, 걸음걸이가 불편한지. 둘째, 자식들과의 소통 방식을 바꾸기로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자식들이 전화 안 오면 서운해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먼저 정기적으로 연락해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방식을 바꿔보는 거죠. 매주 일요일 저녁 가족 단톡방에 사진 한 장씩 올립니다. 오늘 산책했어요. 저녁 이렇게 먹었어요. 자식들이 바쁜 걸 압니다. 긴 전화 부담스러운 것도 압니다. 하지만 사진 하나면 아, 부모님 잘 계시네 하고 안심할 수 있을 겁니다. 한 달에 한 번은 영상통화를 합니다. 손주들 얼굴도 보고 서로 건강한 모습 확인하고 명절이나 생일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나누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셋째, 혼자만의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는 연습을 합니다. 하지만 고립되지는 않으려 합니다. 주민센터에서 주관하는 복지관 프로그램에 꾸준히 등록하려고 합니다. 수채화 교실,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 노래교실, 목요일 오후 2시. 운동도 혼자 하지 않으렵니다. 동네 어르신들과 함께 걷기 모임을 만든다든지 탁구 모임을 만들어 참여하려 합니다. 넷째, 이웃과의 약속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같은 층에 사는 세 가구가 안부 신호를 정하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9시까지 현관 앞 화분 위치를 바꾼다든지 하는 아이디어가 더 필요한 내용이지만 왼쪽에 있으면 오늘도 잘 있어요. 오른쪽에 있으면 도움이 필요해요. 화분이 그대로면 누군가 확인하러 가는 겁니다. 다섯째, 디지털 세상에 적극적으로 적응하려 노력하겠습니다. 처음엔 스마트폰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카카오톡으로 사진도 보내고 유튜브도 봅니다. 주민센터 스마트폰 교실에도 다녀보러 합니다. 배달앱도 제대로 배우겠습니다. 자녀들에게 의존하던 것을 제 스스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몸이 불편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응급 상황에 대비하려 합니다. 손목에는 항상 건강 정보가 적힌 팔찌를 착용합니다. 만성질환, 복용 약물, 비상연락처를 적어 놓습니다. 현관문 안쪽에는 큰 글씨로 비상연락처를 붙여둡니다. 119 자녀들 번호, 이웃 번호, 친구 번호. 독거노인 돌봄 서비스도 관심 가지겠습니다. 일주일에 2번 생활관리사분이 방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처음엔 나는 아직 괜찮은데 싶겠지만 정기적으로 누군가 확인해 준다면 마음이 편해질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부터 꾸준히 이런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함께 만드는 안전망에 대해 아시나요? 혼자 사는 것과 고립되는 것은 다릅니다. 혹시 혼자 살고 있으시다면 고립되지 않으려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도 고립되지 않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면 옆집 78세 할머니는 거동이 불편하십니다. 일주일에 한 번 장 볼 때 필요한 것을 여쭤봅니다. 아래층 70대 할아버지는 말벗이 필요하십니다. 한 달에 2번 커피 한잔하며 이야기 나눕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서로의 안전망이 됩니다. 젊은 세대에게도 당부합니다. 부모님께 자주 전화하세요. 바빠서라는 변명은 나중에 후회가 됩니다. 일주일에 단 한 번, 10분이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60대에게도 말합니다. 노후는 준비하는 것입니다. 80세가 되어서 준비하기엔 늦습니다. 지금 60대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고독사는 단순히 혼자 죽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혼자였다는 것. 그것이 진짜 비극입니다. 누구나 나이가 듭니다. 누구나 홀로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외면한 그 문제가 내일은 우리 자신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혼자 아프고 외롭고 두려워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당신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세상과 이어진 유일한 끈일 수 있습니다. 오늘, 지금 주변을 둘러보세요. 그리고 손을 내밀어 보세요. 아무도 혼자 떠나지 않는 세상. 그것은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야 할 세상입니다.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을 알고 계신가요? 오늘 전화 한 통, 눈길 한 번, 방문 한 번이 고독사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고독사 관련 긴급 연락처입니다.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 1661-2129, 보건복지상담센터 129, 응급상황 119. 고독사에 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이야기를 노래로도 담아봤습니다. 우리의 관심이 고독사를 줄입니다. 우리가 안전망입니다 라는 제목의 노래인데요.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멈추셔도 좋습니다. 그럼 들어보시겠습니다.
사라이호 할머니 오늘도 괜찮으실까? 우소리호 할아버지 식사는 하셨을까? 숫자로만 불리는 이웃들, 우리가 이름을 불러드리면 돼.
고독사는 혼자 죽는 게 아니야. 삶의 끝까지 혼자였다는 것. 하지만 우리가 함께라면 그 비극은 막을 수 있어.
우리가 서로의 안전망이 됩니다. 당신의 작은 관심이 생명입니다. 일주일에 단 한 번 10분이면 돼. 안녕하세요 그 한마디면 돼. 전화 한 통, 방문 한 번, 바빠서란 변명은 후회가 돼.
오늘 우리가 외면한 문제가 내일은 나의 문제가 될 수 있어.
부모님께 전화하셨나요? 잘 지내세요? 물어보셨나요?
내일 하려던 그 전화 오늘 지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성공도 중요하고 일도 바쁘지만
부모님은 기다리고 계세요.
단 10분 그것만으로도 하루가 환해지신답니다.
어쩔 때 지금이 준비할 때입니다.
L7세가 되면 너무 늦어요.
이웃을 만들고 관계를 쌓고 노후를 설계할
시간입니다. 혼자가 되는 건 자연스러운 일.
하지만 외로움은 선택할 수 있어.
지금부터 손을 내밀어요. 우리 함께 나이 들어가요. 누구나 나이가 봅니다. 누구나 홀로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혼자 아프고 외로워하고 있어요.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세상과 이어진 유일한 끈.
오늘 지금 주변을 둘러보세요. 그리고 손을 내밀어 보세요. 우리가
서로의 안전망이 됩니다.
당신의 작은 관심이 생명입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 아시나요? 오늘 전화 한 통, 방문 한 번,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요.
아무도 혼자 떠나지 않는 세상.
오늘부터 시작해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스튜디오에 불이 켜지고 호주미오에서 웃음소리 들려요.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들,
우리가 만드는 따뜻한 세상.
조금 더 재밌는 인생, 실버들의 웃음, 시니어들의 행복. WISDOM MELODY.
혼자보단 둘이, 둘보단 셋이 더 재미있을 거예요.
함께 재미있는 이야기 나누며 행복 만들어가요. 조금 더 재밌는 인생, WISDOM MELODY.
백세시대 조금 더 재밌는 노후를 위해
조금 더 신나는 인생, WISDOM MELODY. 지혜의 선율에서 만나보아요.